자, 다음 방정식에서 dy dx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입니다. 자, 음함수 미분을 그냥 바로 해라 라는 거죠. 뭐 꼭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라고 해서 x로 미분을 할 필요까지도 없다. 이 식은 y가 좀 더 많네? 그러면 그냥 y로 미분을 할까? 이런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x랑 y랑 곱해지고 있으니까 일단 곱미분이 들어가는데 조심하실 거는 y에 대한 미분이 들어갈 거다라는 거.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dx, dy, 뒤에 건 그대로 쓰시고요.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 미분, y를 y로 미분하면 일 되겠죠. 플러스 요거 미분하면은 이와이입니다. 는 삼 미분하면 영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넘겨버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곱하기 y 빼고 이엑스도 넘겨주고 이와이도 넘겨줬고요. 이는 약분해 버렸고요. y는 나누어 주시면은 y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겠고요. 그렇게 해서 구해지는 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얘는 dx dy잖아. 문제에선 dy dx를 구하라 그랬는데 얘를 뒤집어 버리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dy dx를 구해주시면 요거 뒤집어서 마이너스는 뽑아내버리고 x 플러스 y분의 y 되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 이때 만약에 나 혼자 문제를 풀었다라면 dx dy라고 안 썼을 거예요. 그냥 x prime 앞에 거 미분할 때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x prime 이렇게 썼을 거야. 근데 이렇게 쓰게 되면 단점이 뭐냐면은 뭘로 미분했는지를 알 수가 없다가 되는 거죠. 나만 알게 되는 거지. 근데 나 혼자 풀 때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어 이거 y로 미분했던 거야. 에, 알고 진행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조금 더 문제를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x'도 쓰되 x'을 서술형에 적용시키시는 거는 조금 위험합니다. 보통 prime을 붙일 때는 x에 대한 미분을 할 때 보통 prime을 붙여요. 뭐, 뭐 절대적이다, 예, 그런 법칙이 있다, 뭐 이런 건 아니긴 한데 보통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술형이나 수행평가에서는 prime 붙이는 게 조금 음, 채점에 있어서 조금 애매해집니다. 학교 선생님께서. 그래서 음, 서술형이나 수행평가에서는 prime, prime을 좀 쓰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혼자 푼다던가 객관식을 푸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이런 거예요. 자, 바로 이 번입니다. 이번에는 얘를 x로 미분해보죠.
x로 미분하는 거니까 얘는 미분하면 이엑스 될 거고요. 요거 x로 미분하면은 사와이. 근데 x에 대한 미분이니까 y prime 따로 붙어야 됩니다. 자, 요거 곱미분입니다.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건 그대로 쓸 건데 x에 대한 미분이니까 x를 x로 미분하면 일이죠. 그래서 이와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앞에 건 그대로 뒤에 거 미분, y를 x로 미분하는 거니까 y prime 붙였고요. 자, 일 미분하면 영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y prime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y prime으로 묶어내 버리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고요. 나머지 것들 넘겨주시고요. 이제 요걸로 나누어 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릴까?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렇게 y prime이 구해지는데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y prime이 dy, dx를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 썼던 거다라는 것을. 그래서 자, 이렇게 구해지는데 이번에는 같은 문제인데 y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미 답이 나오긴 했지만 자, 이거 y에 대해서 미분을 하시게 되면 x를 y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이엑스 하신 다음에 속미분에 해당되는 x'을 붙이셔야 된다는 거야. 이때 x'은 d, 에, dx, dy를 의미한다라는 거. 그거는 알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앞에 거 미분, 어, 아, x제곱을 미분한 거죠. y로. 자, 이와이 제곱을 y로 미분하는 거니까 사와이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곱미분 들어가는 건데, 어, 이엑스 prime y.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인 거고요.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근데 y를 y로 미분하는 거니까 일은 뭐 굳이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일은 미분하면 영 되겠고요. 음, 그러면은 이번엔 x'을 구해야 되잖아. 그래서 x'으로 묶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되겠고요. 남는 거는 넘겨주시면은 이렇게 되고, 자, 이엑스 이와이로 마이너스 이와이로 나눠주시게 되면 x'이 다음과 같이 구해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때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야. 얘가 dx, dy를 의미한다라는 거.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dy, dx니까 얘를 뒤집어주면, 그러니까 얘를 뒤집어 주시게 되면 dy, dx가 구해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로 약분되니까 이로 약분하셔서 x 마이너스 이와이분의 x 마이너스 y가 자, x로 미분했을 때에 구해지는 값과 네, 도함수의 결과와 네, y로 미분했을 때의 결과가 또 이렇게 같은 것을 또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린 것 중에 하나의 이유는 x'을 이런 식으로 y' 쓰듯이 쓰시되 그러니까 이걸 안 쓰고 진행하니까 조금이라도 덜 쓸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쓰시되 객관식이나 혼자 풀 때는 분명히 얘가 뭘 의미하는지, 그러니까 뭘로 미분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정하시고 진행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얘를 안 쓰고 쓸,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손가락이 덜 아플 거다, 조금 더 빨라질 거다, 뭐 그런 이득이 있을 겁니다.